시흥을 대표하는 유튜브 채널 시흥티비에 오신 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시흥산업진흥원장 김태정입니다.
예, 서성민변호사입니다.
우동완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아니 여기 와보니까 전망이 정말 좋아요.
여기 view가 네.
그죠?
너무 좋죠.
예, 뭐 공단이 한눈에 다 보이고 저쪽으로는 뭐 저항동이 다 보이고 하는데, 아니 언제 오셨죠?
예. 그렇죠. 예. 예. 아, 이번 저 이월 칠일 날 명예퇴임을 하고 어, 이월 이십일자로 부임을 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 우리 시흥의 기업이나 산업 경제 위치가 상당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아, 부시장 할 때 못해서 아쉬운 가운데 다시 한번 열정을 다해서 좀 잘해보고 싶습니다.
음. 아, 부시장 때는 별로 별거
됩니다. 예, 예, 예.
몰랐다가
아닌 걸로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아, 큰 역할을 하고 있더라.
또 산진원, 뭐 시흥산업진흥원이라고 하면 저도 사실 잘 몰랐거든요.
네, 예, 예.
음. 그거 어떻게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 그 진흥원의 최고 대표는 시흥시장님이 이사장으로 계시고 이천십이 년도에 시흥시민의 전액 예산으로 투자가 돼서 이제 지금 팔 년째 와 있고요.
어.
지금 이제 기업들이 가장 애로를 겪고 있는 자금 문제, 경영지원 문제, 이런 제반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시와 협력해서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음. 음.
특별히 중요한 거는 우리 비센터에는 기업을 지원하는 전문기관도 많이 다 집적돼 있어요. 토탈 지원 서비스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니 아무래도 시흥하면 시화 산단도 있고 또 여러 곳에 이제 공장들이 산지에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 수가 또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한 만 이천 개 정도 있고요.
많이.
음.
만 이천 개 사업체랑 원장님은 다 이제 커넥트가 되는 거예요?
네. 기업별로 경영이 단체들이 쭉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게 고리를 엮는 그런 징검다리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음.
시흥시 만 이천 사업체, 저희 시흥티비 구독 요청을 만 이천 개 정도 해주실 수 있나 해서 여쭤본 거예요.
아!
오.
여러 가지 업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주로 어떤 업무?
예, 예. 우리의 진흥원의 고객은 기업들인데, 기업들 만 이천 명을 일일이 다 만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흥기업 고충처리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이 기업들 전문으로 지원할 기관들이 전부 다 한 울타리에 들어오게 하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홈페이지에다가 기업신문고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그분들한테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요.
음.
아직은 우리 진흥원이 시민들한테 많이 알, 안 알려져 있고 기업인들한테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특별한 전화번호 하나 만들었어요. 일사칠이.
어.
기업인의 애로를 일사천리로 해결한다.
일사처리.
음.
어.
그래서 번호가 공칠공 칠칠칠에 일사칠입니다. 아.
어,
공칠공오는 안 받는데, 이거 광고, 광고 같아서. <laughs> 이거 이게 진짜 좋긴 한데, 예를 들어서 오늘 이거 끝나고 청군대에서 갑자기 딱 요청이 와요.
네. 네. 네.
<laughs> 어떻게, 어떻게 써와야 돼요?
저는 그걸 원하고 있어요.
네네, 그쵸.
음, 네네.
그래 지금 신문고를 만들어놨더니 아직도 건수가 없어요.
음,
거의 출발하는 단계이기
음.
잘 버리시니까.
때문에. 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칠월에 그분들을 위촉을 했어요.
어,
기업을 직접 지원하는 부분들이 있고 아주 각계각층에 기업들이 정말 가려운 데를 긁어주신 사람들이 모두 모여있다는 거죠.
네네.
사실은 다른 데서 일일이 비용을 들여서 물어보기가 사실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통해서 한번 해볼만 하네요.
예, 예, 예. 전문적이고 기초적인 상담이 이루어질 때는 이제 이 단계로 상담이 이루어져야겠지만은 초보적인 단계 기초 상담비를 우리가 일부 지원할 생각도 가지고 있다. 이 수요에 따라서 우리 그 구성원 자체도 시에서 주는 예산을 가지고 기업한테 이렇게 신청을 받아 주는 시스템이었지, 기업인이 실질적으로 뭘 요구하고 뭘 원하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어, 예, 예. 음, 음, 어,
우리 진흥원 직원들이, 시청 직원들이 몸을 뛰면서 해결할 수 있는 코너가 이 시흥기업 고충처리위원회다.
음.
시흥산업진흥원, 시흥시 안에서도 동별로 시설이 좀 있잖아요.
네. 네.
다 시흥산업진흥원으로 간판이 돼 있진 않잖아요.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여기가 시흥 비즈니스센터인데 땅 주인은 우리 한국산업기술대 총장이지만은 이 건물 관리는 제가 하고 있죠. 두 번째는 정왕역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시흥 창업센터가 있어요. 어, 우리 시흥에 유일하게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이 어, 창업을 하는 창업센터가 이제 만들어졌어요.
네네네네. 아, 거기도 산진원에서 관리하는 거였군요.
예. 그것도 저희 거죠.
어, 어.
제가 대단히 건물주입니다. 많은 건물.
그러게요.
어, 아까
<laughs>
<laughs>
관리인, 관리인, 관리인.
근데 우리 신천동에는 십 인 미만의 소공인들이 많이 집적돼 있어요.
맞아요. 네.
정말 영세하고 어렵기 때문에 집중 지원하고 있다. 그 기능을 하는 건물이 소공인지원센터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 년 이상 노후된 산단이기 때문에 리모델링이 필요하다.
네네네네.
그래서 산단 재개조 사업들이 벌어지고 있고 산단 재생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네네. 첨단 산업 쪽으로 이제, 어, 드론 날아다니고 뭐 이제 뭐.
변모해가는 거죠. 아, 자율주행 차고.
<laughs>
제조업에서 이제 스마트 사업, 산업으로 이제 바뀌면서 그 자연스럽게 좀 바뀔 수 있도록 좀 지원도 많이 해주셔야겠네요.
음, 네, 그렇죠. 예, 글로 넘어가. 네, 예. 보다 이제 우리 진흥원 구성원들이 전문화를 해서 피상적으로 기업만 지원하는 형태에서 벗어나서 시에다가 아, 경제나 산업진흥에 대한 정책 그 아이디어를 제공해주고 어, 뒷받침하는, 그러려면 우리 진흥원 직원들이 보다 더 전문화되고 근데 기업인들의 목소리를 많이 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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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 진짜 안타까운 점이 뭐냐면 연구를 하는 박사는 많아요.
예.
근데 그 연구가 기업까지 스며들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거든요.
아, 예.
다른 나라는 이 박사들이 기업에 가서 연구한 거를 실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안에서 논문만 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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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연구에서 끝이야?
근데 실용화가 안 되는 거야. 아, 그 이어서 내 얘기 하나 드릴 게 있어요.
그렇죠.
네네.
이 택배를 포장하는 분이 그 택배 포장을 해가지고 스카치 빨리 붙여가지고 빨리 배송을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야.
음. 음.
딱 붙은 스카치 붙여가지고 고객한테 가면 그분들 뛰는데 오래 걸릴 것이 아니냐.
음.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서는 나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걸 한번 공장에서 자동화를 해보자.
네.
정말 이 포장재가 이쁘면서도 간편하게 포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아, 스티커,
예.
어,
스카치 테이프 없이 그냥 이게 딱
예, 그냥 탁,
접착이 되는,
붙여주는 거야?
탁 접착되게.
어, 어, 괜찮네요.
어, 지금 이거 피피엘 아니에요?
예.
<laughs> 피피엘 간접 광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저는 우리 시흥에서 성공한 창업이고, 이 창업 아이들 가진 사람이 이 산단에 있는
네.
음.
기업인들하고 접목을 해가지고 실용화를 시켰다는 거야, 아이디어를. 단순하게 그냥 창업 교육 시키고, 그 교육 끝나고 그냥 가버리고, 상금 받아 떠나버리면 안 된다.
음. 네.
창업을 교육받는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음. 우리 관내 소공인들한테 제품 만들어 보게 시키고, 창업과 이 산단이 함께 윈윈해서 살아나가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냐. 앞으로 창업은 이제 그런 식으로 가려고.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떠세요?
일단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는데 한 축을 두고, 두 번째는 우리 그 시흥이라는 경제도시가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미래 산업으로 갈 수 있도록 두 개의 축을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근본적으로는 가장 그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이 기업을 홍보해주고 기업에서 생산한 제품을 좀 널리 소개해주는 시흥메이드, 헤로토로 이런 부분을 맞물려가지고 시흥메이드라는 브랜드를 마케팅하는 그런 쪽에 포커스를 맞추려고 하고 있고, 또 하나 한 축으로는 우리 목표는 오 예스로 가자.
네.
이 오 대 경영전략 중에 하나가 one team입니다. One team. 시청과 진흥원이 달리 가는 게 아니고 손을 맞잡고 같이 뛰어야 된다.
음.
기업을 위해서 십오 대 과제를 만들어가지고 한 곳에 역량을 집중시켜서 성과를 내는 그런 조직으로 만, 너무 줄일까?
네. 지금 보니까 과제가 상당히 많은데요?
십오 대 실천 과제? 아, 조금 줄일까요? 직원의 의견도 다 반영된 거예요?
아.
기업 옴부즈만이라고 하면 사실은 당장 힘든 거 해결할 수 있나? 저기가? 진흥원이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딱딱 몇 가지가 꽂혀야 문도 두들기고 얘기도 해볼 텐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빨리 다가갈 수 있을까?
그렇죠. 예, 예. 고정적으로 날짜를 정해가지고 이 전문가들이 나가서 현장에서 좀 상담받고 거기서 해결해주는 시스템을 내년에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네. 네.
그러면 십오 대에서 십육 대 실천 과제로 지금 늘어나는 소리.
아니, 기업 고충처리위원회 하나의 그, 예, 우리 비투비라는 코너가 있어요.
아, 아, 포섭되는 거 저게?
기업들이 만드는 제품이나 자기 기업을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입력을 시켜요. 그럼 A라는 기업이 중간재 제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사다가 자기가 쓰는 거야.
네, 네, 네.
우리 기업 거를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기능, 정보를 교환해서
음, 음.
이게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 그 진흥원 홈페이지에
아,
어.
개설되어 있다는 거죠.
아, 안에 있어요, 이미?
아, 있어요, 지금. 근데 아직 활성화 안 됐고,
어.
말이 좀 어려워서 거래 장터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비투비를. 아, 그래서 앞으로 시, 시흥기업 거래장터라고 통일시켜서.
음.
지금 이렇게 이야기 쫙 들어보니까 산진원에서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여러 기관의 협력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어요.
네. 음.
그게 고민이에요.
아니 근데 그런 루트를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공직생활을 오래 하셨으니까 여기 이과에 매칭시키고 저과에 매칭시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그건, 예, 그건 알죠. 예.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
네, 시흥티비 좀 많이 도와주시죠.
저희 좀, 저희 좀 살려주십시오.
<laughs> 지금까지 산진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네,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있으면.
네. 기업을 알고 기업을 만나는 게 최고 중요한데 아직은 이제 우리 그게 좀 약하다 현재.
네. 음.
그래서 기업인을 고정적으로 만나서 그분들이 원하는 정책과 사업을 해야 된다.
음.
그걸 하나 좀 이렇게 자리 잡으려고. 그 또 하나는 모양은 공공기관이지만은 우리가 일하는 스타일이나 연구나 공부하는 자세는 기업가 조직으로 가야 된다.
네. 예.
그게 잘하는 사람이 우대받는 그런 조직 분위기를 조성하고 싶다.
네.
크게는 두 가지로 꼽는 거예요. 예, 시민들, 또 우리 기업인들, 소상공인분들, 그다음에 창업을 희망한 분들, 이분들이 정말 편리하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원장을 비롯해서 우리 진흥원 모든 전 직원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우리 시민분들께서도 어, 널리 널리 기업인들한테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 시흥산업진흥원장님 모시고 말씀 많이 나눴는데, 저 와서 보니까 많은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흥시에 계신 많은 기업인 여러분들이 활용 많이 하시고 또 많이 알려주시고 해서 이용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